의도, 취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걸 안내하는 영상물이 없는 건 아닙니다. 예, 벌써 몇 년째 해왔기 때문에, 그리고 좀 교육받으시는 데 가 들어가도 주민재산이 뭔지에 대해서 확 장황하게 아주 잘 정리된 영상물이 되게 많이 있거든요. 근데 이게 주민들한테 다가가지 못하거나 노출되지 않는 이유나 관점으로 왜 눈높이를 맞춰서 왜 필요한 곳에 그런 영상물들이 안 되고 형식이나 요식을 해가는 곳들만 그런 영상물을 보여주고 하는지, 왜 주민들이 관심을 안 갖는지, 나한테 당장 이익을 아니면 우리 이웃들에게 이익을 줄 수 있는 이런 거에 왜 관심을 안 갖는지에 대한 고민을 먼저 하면서 그 고민을 타개할 수 있는, 접근할 수 있는 방법에 뭔가를 찾아나가는, 저는 그게 진짜 좋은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
네.
당연히 만들어야 되는데.
아니, 그 부분에 대해서도 어쨌든 영상물 있어야 어쨌든 주민들 다 볼 수 있는 매체에 다 쏴야 되는 부분이지 않습니까?
네.
근데 매체 비용을 지금 안 했던 부분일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. 현재라든지 이거 사람만 밖에서 하는 건 아우 굉장히 식상해.